엄청난 사기꾼이지만 내가 불필요하게 정신치료를 떠나서 암투병으로 마지막 저천국 하늘 밑 땅 밑에서 굴림받을 때 실제로 나를 보살핀 가족부터 나의 친인척인 진정한 친구, 오른팔 같은 친구한테 실제로 내가 사바세계 내가 경험한 것을 보고했었어. 그래서 그거를 뭐 문자라고 그러고 글자라고 그래. 그래서 외나이가 상처를 입고 떠나듯 친구가 길 잃은 사슴처럼 본인이 이 친구 같은 동생이 실제 오빠의 역경을 따라줘야지 친구를 같이 따라가면 또 소름. 그래서 친구란 번뇌가 건강하면 만나지만 형제는 한 번 가면 못 만나는 정이라서 내가 오빠 말을 믿고 살다가 잃은 것처럼 둔갑을 하고 살아서 그런지 환각이란 있을 수도 없고 환각 증세라는 살아서도 안 되는 악조건이야. 그래서 환각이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철저히 보고하면서 내가 내 스스로 오빠 둘을 사정없이 내리치면서 걸어왔어. 이게 첫 보고였어.